뭔데? 맵이 좀 어렵다? 적이 없어. 아까 맵이 조금 해서
Hey, you got him. Excellent.
적이 어디 있는지 알았는데. 어, 오셨네? 이건 뭔 총이냐? 아니 이게 무슨 총이야? 당구공이 나가 이씨. 아, 이상한 총 나와가지고. 아 잠깐만. 야 이거 어떡해. 오케이. 어 이제 바꿨다. 아씨. 그래 총이 나와야지.
Nice headshot.
좋아. 일 등 순, 순식간에 따라잡기. 침착하면 돼요. 엥? 아 페인트볼이야? 페인트볼이 인성이 뭐냐니. 완전 싸구려 총인데.
Хорошо, you got it. Nice headshot.
아씨 너무 멀어. 화염방사기는. 달리기랑 슬라이드만 있었으면 더 재밌었겠다. 뭔가 너무 이속이 느린 기분이야. 으악! 아! 좋아, 빨강팀 잘 따라오고 있어요. 근데 여기는 뭐 레벨 높아지면 스킨 꾸미는 거밖에 없어? 뭐가 없어? 이 어드밴티지가? 오, 한 번에 두 명 쳤지.
Wow, you blew his brains Nice.
어, 뭐야, 한 방이야 권총이. 세상에. 여, 아, 여덟 발이구나. 왜 아까 한 발 쏘고, 아, 이거 한 발 쏘고 장전해야 되나봐.
Хорошо. You got him.
뭐야 뭐야, 마법을 쓰는데? 무슨 마법사가 있어요? 내 일 등 가져가 줄게 얘들아. 아! 칼로 이거 잡으면 끝나는데. 가자! 아! 아니 왜 안 죽... 어이가 없네. 살려줘! 아니! 한 번만 살려줘. <laughs> 게임 끝나자. 다시 하자. 죽어! 왜 안 죽어? 와! 야, 왜 안 죽어 얘네. 칼로 공격 엄청 했는데. 와! 한 판 더 하자. 재밌네. Deploy. 근데 왜 레벨이 안 오르냐?